안녕하세요. 국내 유일한 가정용 초음파식기세척기 에코네이도입니다. 청담 르엘 아파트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청담 르엘 아파트에서 항상 행복하고 편안한 생활이 되시길 바랍니다. 혹시 요즘 뜨고 있는 주방의 필수템, 위로 여는 플립형 초음파식기세척기 에코네이도를 아시나요? 에코네이도는 특별한 주방 구조에 가장 잘 어울리는 당신만의 특별한 선택입니다. 이번에 청담 르엘에 에코네이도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런데 입주자분들이 빌트인 식기세척기를 사고 싶어도 설치가 안 되어 못 사시는 분들이 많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먼저 방문하여 구조를 살펴보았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다른 식기세척기는 설치가 어려워 보였습니다. 그러나 에코네이도는 불가능은 없습니다. 어떤 주방 구조라도 설치가 깔끔하게 가능합니다. 그동안 식기세척기를 사용할 때 허리 굽혀가면 하는 것은 이제 그만. 에코네이도는 위로 여는 플립형 구조로 허리 굽히지 않습니다. 또한 물만 뿌려서 세척하는 기존 세척기가 아니라 초음파로 세척하고 수압으로 헹궈주고 고온 잔열로 건조되는 완전 자동화된 식기세척기입니다. 살균 또한 초음파로 한 번, 고온으로 두 번, UV로 세 번 살균하는 3중 살균 구조라 치과, 성형외과 등 병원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코네이도의 고객분들은 에코네이도를 매일 사용합니다. 보통 12인, 16인용 식기세척기는 처음에 샀을 때 몇 번 사용합니다. 그러나 몇 번 사용 후에는 들어있는 많은 식기를 꺼내기 싫어 몇 개 안 되는 것은 손으로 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용하지 않아 식기 보관함으로 탈바꿈하는 예가 비일비재합니다. 에코네이도는 4인 가족 한 끼 식사에 딱 맞는 용량이라 매일매일 사용하는 식기세척기입니다. 세척 시간 또한 물로만 세척하는 세척기는 간편 세척에 1시간 반, 정상 세척에 3시간이나 걸립니다. 그러나 에코네이도는 정상 작동 시간 35분이면 됩니다. 작동 방법 또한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 복잡한 작동법을 몰라도 됩니다. 그냥 전원 켜고 동작 누르면 끝. 에코네이도는 단순한 식기만 세척하는 세척기가 아닙니다. 식기, 야채, 과일, 젖병 등 집에서 사용하는 세척이 필요한 모든 것을 세척할 수 있는 다용도 세척기입니다. 분림도 가능하고 재활용 제품도 간단하게 세척하여 버릴 수 있습니다. 나는 한 끼 식사 후 설거지하는 시간은 딱 5분이면 끝. 청담 르엘 아파트를 위해 설계된 듯한 단 하나의 식기세척기 에코네이도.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상담을 신청하세요. 언제든지 1644-7254 또는 010-4794-8999로 전화주세요. 좀 더 자세한 사양을 보고 싶으시면 네이버에 에코네이도를 검색하세요.
에코네이도에 대한 영상을 더 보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에코네이도를 검색하세요. 에코네이도는 국내 유일의 가정용 초음파식기세척기 특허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에코네이도들 빙자한 중국산 제품에 유의하세요. 작동 방식과 세척 방식이 에코네이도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조만간 찾아뵐 수 있도록 많은 상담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